사랑의 콜센타 김호중, 트롯맨 주먹왕 등극, 펀치 기계 점수 1위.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의 주먹왕은 김호중이었다. 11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남자다잉 특집으로 방송됐다. 이날 남자다잉 특집을 맞아 테스트가 진행됐다. 바로 펀치 테스트였다. 김호중은 상품 있냐라면서 관심을 보였다. 김성주의 상품이 있다는 말에 김호중은 오케이를 외치며 의지를 다졌다. 장민호는 학교 다닐 때 문제집 값을 펀치 기계에 많이 썼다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첫 번째 도전자는 장민호였다. 장민호는 스태프가 건넨 손목 보호대도 거부했다. 장민호는 여유롭게 펀치를 날렸고 장민호의 펀치 점수는 909점이었다. 이에 김성주는 적당히 할 것 같았는데 힘이 들어갔다라고 말했다. 다음 도전자는 이찬원이었다. 원이 나서야 붐은 이찬원은 대구 돌주먹이라고 소개했다. 이찬원은 나 진짜 못한다라면서 펀치를 날렸고 이찬원의 점수는 장민호보다 3점 낮은 906점이었다. 장민호는 이제 가장 강한 사람이 나서야 한다며 정동원이 나서야 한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동원은 일정한 점수를 주겠다는 형들의 말에 필요 없다라고 했다. 정동원은 치고 나서 잘못 쳤다라며 후회했고 그의 점수는 583점이었다. 이어 김희재가 나섰다. 김희재는 펀치기계가 두 번째라면서 879점을 기록했다. 영탁은 시계까지 풀고 주먹을 날렸다. 트롯맨들은 둔탁한 기계 소리에 놀랐다. 영탁은 932점으로 최고 점수를 기록했다. 임영웅의 펀치 점수는 909점으로 장민호와 공동 2위에 올랐다. 마지막 도전자는 김호중이었다. 김호중의 주먹은 묵직했다. 교체했다. 점수는 952점으로 압도적인 1위였다. 전원이 도전한 결과 1위는 김호중이 차지했다. 2위는 영탁, 공동 3위는 임영웅과 장민호, 4위는 이찬원, 5위는 김희재, 6위는 정동원이었다. 1위를 차지한 김호중은 1층의 정동원과 자리를 교체했다. 첫 도전은 영탁이었다. 신청자는 남자는 말합니다를 선곡했고 장민호는 이런 건 내 시나리오에 없었던 일이다라고 절망했다. 영탁은 화려한 열창을 펼쳤지만 결과는 61점으로 역대 최저점을 기록하며 출연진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서울의 한 신청자는 정동원을 지목하며 임영웅의 두 주먹을 선곡했다. 그는 원곡자한테 듣느니 좋아하는 정동원 가수한테 들어보자는 생각이 들어서라고 그 이유를 밝혔다.
붐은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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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이 있는 남자다라고 감탄했다. 인천의 연결되어 임영웅에게 신성우의 서시를 불러달라고 요청했다. 임영웅은 고등학교 때 매일 부른 곡이라며 반가워했다. 붐은 그렇다면 해가 지기 전에 불러야겠죠 라며 분위기를 띄웠다. 경남의 8살 서연이는 영탁 오빠 사랑해요라며 무한애정을 드러냈다. 톱세븐은 입학을 축하한다라고 전했다. 서연의 어머니는 아이가 울면서 불 끄면 안 된다고 했다. 연결되어야 한다고 전화기를 안고 있었다라고 말했다. 이에 김성주는 사랑의 콜센타 최초로 영상통화에 나섰다. 영탁 삼촌 잘생겼냐는 질문에 서연은 네라고 대답했다. 신청곡은 아빠를 위해 고해를 선택했다. 임영웅은 여자들이 노래방에서 가장 듣기 싫어하는 노래가 고해 아니냐라고 말했다. 부산의 신청자는 아버지가 장민호를 좋아하신다라며 장민호를 지목, 야인시대를 좋아하셨다라며 강성의 야인을 부탁했다. 100점의 끝에 100점을 획득했다. 이날의 첫 100점이었다. 이날따라 100점이 터지지 않아 톱세븐은 마지막 기회를 가졌다. 합심하여 100점 성공 시 신청자 전원에게 선물을 증정할 수 있는 기회였다. 정동원이 퇴근한 뒤 탑식스는 황홀한 고백으로 100점에 도전했지만 99점으로 아쉽게 실패.